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울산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밤사이 진행된 울산 화력발전소 구조와 수색 작업에서 매몰자 두 명의 시신이 추가로 수습돼 이번 사고 사망자는 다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울산시가 내년 예산 오조 육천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로 시민 삶의 질 향상과 미래를 위한 투자에 나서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중학교 원거리 배정 관련 민원이 잇따르는 가운데 교육청에 대한 울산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현 배정제도 전면 재검토 요구가 제기됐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 수험표 배부와 고사장 확인을 위한 예비 소집이 실시됩니다. 시험일인 내일은 특별교통대책이 추진됩니다. 울산 화력발전소 붕괴 사고 현장의 보일러타워 사, 육 호기의 발파가 완료되면서 어제부터 구조와 수색 작업이 재개됐습니다. 밤사이 매몰자 두 명을 추가로 수습하면서 이번 사고 사망자는 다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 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다은 기자 전해주시죠.
네, 울산 화력발전소 붕괴 사고 현장에서 소방당국이 매몰자 두 명을 추가로 수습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어젯밤 열 시 십사 분쯤 매몰 사고 현장에서 육십 대 남성 한 명을 추가로 수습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남성은 밤 열 시 십팔 분 현장에서 사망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후 인근 수색 과정에서 그동안 위치가 확인되지 않았던 또 다른 매몰자 한 명의 위치도 새로 파악됐습니다. 소방당국은 현장에서 사망 판정을 받은 시신을 오늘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쯤 수습했습니다. 발견 지점은 오 호기 잔해물 중 육 호기 방향 입구에서 약 삼에서 사 미터 떨어진 곳으로 알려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어제 오후 보일러타워 사 호기와 육 호기를 발파해 해체한 뒤 본격적인 수색에 들어갔습니다. 발파한 후 작업자 구조의 속도를 내면서 수색 작업을 재개한 지 여섯 시간 삼십여 분 만에 매몰자를 수습하고 실종자의 위치를 확인한 겁니다. 이번 붕괴 사고로 인한 매몰자 일곱 명 중 사망자는 오늘 추가 수습 인원을 포함해 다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아직 현장에 매몰된 상태인 두 명 중 한 명은 매몰 위치가 파악됐지만 한 명은 아직 실종 상태입니다. 현장에는 구조대원 칠십 명씩이 교대로 투입돼 이십사 시간 체제로 구조 작업과 나머지 실종자 찾기를 위한 수색 작업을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울산시가 내년도 예산으로 역대 최대 규모인 오조 육천사백사십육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복지와 민생에 가장 많은 예산을 투입하고 또 국제정원 박람회와 인공지능 분야 등 미래를 위한 투자에 중점을 뒀습니다. 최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울산시가 편성한 내년도 본예산 총액은 오조 육천사백사십육억 원입니다. 지난해보다 구 점 오 퍼센트 늘어난 규모로 육조 원대 살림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이천이십팔 국제정원박람회와 인공지능 분야 등 미래산업 육성에 중점을 두고 예산을 편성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가장 많은 예산이 투입되는 분야는 복지와 민생으로 전체의 삼분의 일에 달하는 일조 팔천억이 편성됐습니다. 재난재해 안전에도 팔천억이 배정됐고 도시개발과 미래 경제 신산업 분야에는 각각 육천억과 사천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정원 박람회 준비에 육백칠십억 원이 투입되고 도시철도 일 호선 건설에도 사백억 원이 배정됩니다. 교통요금 무료화와 반구천 관광 활성화, 에이아이 기술 혁신에도 백억 원 이상이 편성됐습니다. 각 분야별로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들을 추진하기 위해 골고루 예산을 분배했습니다.
촘촘한 돌봄이 이천이십육 년 본 예산이 에이아이와 정원을 품은 미래산업수도 울산으로 도약하는 마중일이자 시민 모두가 행복을 체감할 수 있는 예산이 되길 바랍니다.
울산시는 국고보조금과 보통교부세 증가분을 반영해 역대 최대 예산을 편성했지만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예산이 더 필요하다며 중앙정부로부터 더 많은 예산을 배정받기 위해 민선 팔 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울산시의회에 제출된 내년도 예산안은 의회 심의를 거쳐 다음 달 중에 확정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최지호입니다.
중학교 원거리 배정과 관련한 민원이 잇따르는 가운데 교육청에 대한 울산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현 배정제도의 전면 재검토 요구가 제기됐습니다. 안대룡 시의원은 남곡동 지역 학생들이 버스로 삼십 분이 넘게 걸리는 달동으로 배정되는 등 불합리한 중학교 배정이 반복되고 있다고 지적하며 제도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또 김종섭 시의원도 옥동뿐만 아니라 북구 송정 화봉 학교군과 중구 내황 남해 학교군에서도 원거리 배정에 따른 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다며 제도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내일 치러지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앞두고 오늘 오전 열 시 각 고등학교와 교육청에서 수험생 예비 소집이 실시됩니다. 수능 당일 모바일 신분증은 사용할 수 없으며 모든 전자기기는 반입이 금지됩니다. 한편 올해 울산 지역 수능 응시자는 만 천육백이십삼 명으로 스물일곱 개 학교에서 치러지며 울산경찰청은 경찰력을 집중 투입해 문답제 이송과 시험장 경비, 또 교통관리 등의 만전을 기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울산시는 수험생들을 위한 특별 교통 대책을 추진합니다. 울산시는 시험장 주변의 교통지도 인력을 배치해 수험생 탑승 차량의 우선 통행을 유도하고 실시간 상황 관리와 비상 대응을 위한 상황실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또 수능시험장을 경유하는 버스에는 수능시험장 운행 표지를 붙이고 듣기 평가 시간에는 차량 소음 통제와 항공기, 기차 운행 등을 조정할 계획입니다. 정부가 제이 공항 건설과 관련해 항공수요 예측 조사를 다시 실시해 제주도가 제이 공항이 필요 없다고 하면은 강행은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항공수요 예측 결과에 따라 제이 공항 백지화 가능성도 열어두겠다고 밝히면서 환경 영향평가 과정에서 수요 예측의 최대 쟁점의 하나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박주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 제이공항 예정지에서 팔 킬로미터 떨어진 하도리 철새 도래지. 해마다 겨울이면 철새가 많이 찾는 곳이다 보니 항공기와 조류가 충돌할 수 있다는 논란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환경부도 이 때문에 문재인 정부 당시인 이천이십일 년 전략환경영향평가서를 반려했습니다. 그런데 제이공항 건설을 공약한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자 조건부 협의로 통과시켰습니다. 특히 여름에만 조사해 겨울 철새를 빼버려 조사도 부실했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이런 새들이 한 육만여 마리가 지금 여기 서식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전부 다 빼버렸단 말이에요. 이? 이거를 실질적으로 저 뭐냐 전략형 평가 해가지고 저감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이거를 안 했어요.
이에 대해 국토교통부는 제주도 출입 기자단과의 서면 인터뷰를 통해 환경영향평가 과정에서 조류 전문가 조사와 위치 추적기 활용 등 조류 충돌 위험성을 면밀히 분석하고 제주도, 제주도민과 소통하면서 저감 방안 등을 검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전 타당성 조사에서 예측했던 올해 제주도 항공 수요는 삼천구백삼십구만 명. 그러나 실제 이용객은 지난해 이천구백육십이만 명으로 천만 명가량 차이가 납니다. 제이공항 계획 자체를 재검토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제주의 항공 수요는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왜 그 아까운 제주의 소중한 자연환경이 있는 백육십오만 평을 왜 밀어야 하는지 분명하게 답변하십시오.
이에 대해 국토부는 전문가 자문 등 검증을 통해 항공 수요의 적정성 여부를 검토하고 제이공항 계획 자체의 재검토 여부는 제주도의 의사를 최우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주 엠비씨가 정확한 의미를 묻자 국토부 관계자는 수요 예측 결과 제주도가 제이공항이 필요 없다고 하면 강행하지 않겠다며 제이공항 백지화 가능성도 열어두겠다는 의미라고 설명했습니다.
국토부는 또 제이공항 갈등 해소 방안에 대해 제주도민들의 판단과 의견을 존중하고 갈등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도민들과 적극 소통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
한편 이천삼십 년으로 예정됐던 대구 경북 신공항 개항은 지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구시가 개항 지연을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권윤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시가 대구 경북 신공항의 개항이 미뤄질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정부 국정과제 채택.
대구시를 상대로 한 대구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아울러 국제노선 유치와 관련
국가 지원으로 하자 이렇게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애초 알려진 이천삼십 년 신공항 개항 여부를 묻는 김정옥 시의원의 질문에
이 국가 지원으로 하고, 자, 근데
예, 예.
대구시는 지연될 것 같다라고 답했습니다.
이 이제 고도화 용역 이제 개발 시점이 우리가 삼십 년 개항이 맞습니까? 단장님, 삼십 년 개항은 맞습니까?
당초 목표를 삼십 년 개항으로 했었는데 아마 지연될 것 같습니다.
재원 마련의 어려움으로 이천삼십 년 개항이 힘들 것이란 전망은 있었지만 대구시가 공식적으로 밝히기는 처음입니다. 대구 일부 국회의원들이 기부대 양여 방식을 버리고 국가 주도로 건립 방식을 바꿀 것을 주장하는 가운데 대다수 시의원도 비슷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위원께서는 질문 내용이 업무 보고서 또는 감사 자료에 정확하게 몇 같은 그런 조금 이제 공포도 좀 있습니다.
허시영 시의원은 신공항 건설이 국책사업으로 확정돼 재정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정부와 국회, 시의회 등 모든 관계기관이 적극 협력해야
자, 그렇게 보면 이제 이제 그 이 육백
송랑현 신공항 건설국장입니다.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대구시는 국비 확보를 위해 중앙부처와 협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성 지난주에도 기재부하고 회의가 있었었습니다. 기재부와 국방부와 대구시 간에 참석하는 회의들이 있었고요. 갈 수 있거든요.
일부 시의원은 기존에 추진해오던 기부대 양여 방식을 전제로 공공자금관리기금 융자 지원과 금융이자 부담 등의 방안 마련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애초 목표대로 이천삼십 년 신공항을 개항할 수 있을까라는 우려 속에 대구시가 공식적으로 개항 지연 가능성을 언급함으로써 당장 내년 첫 삽을 뜬다는 신공항의 미래도 불투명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권윤수입니다.
울산시도 해마다 시내버스 지원금에 많은 예산을 쓰고 있는데요. 지자체마다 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부산시는 대중교통 적자를 메우기 위해서 지난해만 육천억 원 이상을 썼습니다. 박준호 기자입니다.
부산 시민의 발인 시내버스와 도시철도 모두 적자 구조가 만성화되고 있습니다. 버스와 철도 운송 적자 규모는 해마다 칠천억 원 안팎에 달하고 적자를 보전하기 위한 부산시 재정지원금도 꾸준히 증가 추세를 보여 지난해엔 육천오백억 원을 넘겼습니다.
교통공사 도시철도나 그다음에 준공영제나 이거 스스로는 답은 없어요. 지금. 우리 부산시 재정 규모를 갖고는 이제는 한계점이었어요. 임계점이 왔다니까요.
향후 대중교통 적자가 더 늘면 부산시 재정을 위협할 우려까지 제기되는 상황. 시내버스의 경우 십 년 전 하루 이용 승객이 백사십이만 명이었지만 지난해엔 백오만 명으로 삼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승객 감소에도 비용 절감을 위한 노선 폐지나 버스 감차는 주민 민원과 불편 우려 탓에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도시철도는 상황이 더 심각해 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요금이 사백 원 인상된다 가정해도 해마다 오천억 원 정도의 운영 적자가 예상됩니다. 올해 기준 부산교통공사 부채는 일조 구천억 원에 달합니다.
수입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제도적 틀을 좀 바꿔야 된다는 식으로 내가 말씀드린 겁니다. 그 지금 국비만 조금만 달라 지원해달라 해도 사실 묵묵부답이면.
부산시는 장기적으로 마을버스도 준공영제 도입을 검토 중인데 이 또한 수백억 원의 재정 지원금이 필요해 시의 부담은 더 커질 걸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준호입니다.
박문옥 동구 의원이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내년 동구청장 선거에 진보당 후보로 출마한다고 밝혔습니다. 박 의원은 현 김종훈 동구청장의 진보행정 파트너로 노동자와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의정활동을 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방재정 확보와 급격한 이주 노동자 유입, 또 노인 인구 증가 등 동구가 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후보라고 강조했습니다. 울산시가 어제 이천이십팔 국제정원박람회 성공 개최를 기원하는 첫 번째 정원수 식수 행사를 열었습니다. 국제정원박람회장 조성 현장인 남구 삼선 매립장에 식재된 첫 번째 정원수는 팽나무로 바다와 강이 만나는 지역에서 잘 자라는 포구나무 그리고 마을을 지키는 당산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의 여파로 이달 아파트 입주 전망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이 발표한 십일월 울산 지역 아파트 입주 전망 지수는 전달에 비해 이십일 점 육 포인트가 하락한 육십육 점 육으로 충북과 경기에 이어 세 번째로 하락폭이 컸습니다. 한편 전국 평균은 칠 점 구 포인트가 떨어진 칠십구 점 팔로 부동산 담보대출 규제가 큰 수도권은 십칠 점 일 포인트가 하락한 반면 비수도권은 오 점 구 퍼센트가 떨어지는 데 그쳤습니다. 울산 지역 대기업에 다니는 노동자 두 명 중 한 명은 비정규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노동사회연구소가 지난 삼월을 기준으로 분석한 대기업 비정규직 규모 고용 형태 공시제 결과를 보면 울산 지역 쉰네 개 대기업에서 일하는 비정규직은 삼만 육천 명으로 전체 노동자의 사십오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 가운데 삼십 점 오 퍼센트는 간접 고용 형태로 대기업 직접 고용은 십오 점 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한편 전국 평균 비정규직 비율은 사십 점 오 퍼센트로 전남과 광주만 울산보다 높았고 충남과 세종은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조사됐습니다. 울산 지역 산업 현장에서 사망사고와 사망자 수가 모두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나 대책 마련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울산시의회 손명희 의원은 울산시에 대한 행정사무감사에서 이천이십삼 년 열세 건이던 산재 사망사고와 지난해 열아홉 건으로 늘었고 사망자 역시 열세 명에서 스물두 명으로 급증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대다수 산업재해가 밸브 조작 오류와 설비 노후화로 인한 유사한 유형의 사고였다며 사고를 막기 위한 선제적인 대책을 주문했습니다. 유니스트가 자체 개발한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 유니아이를 공식 오픈했습니다. 유니아이는 대형 언어 모델 오픈소스를 활용해 대학 자체적으로 제작한 서비스로 한국 대학 가운데 최초로 개발됐습니다. 유니스트는 유니아이가 대학의 행정과 연구 업무를 돕는 지능형 에이아이 조력자로서 교직원과 학생 누구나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울주군이 어제 오전 국토교통부를 찾아 케이티엑스 이음 남창역 정차를 염원하는 지역 민관 기업에 공동 선언문을 전달했습니다. 울주군은 국토교통부 철도운영과를 방문해 케이티엑스 이음의 남창역 정차는 울산 남부권 발전을 위한 핵심 기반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서울 청량리역을 출발해 부산 부전역까지 운행하는 중앙선 케이티엑스 이음은 지난해 십이월 하루 왕복 육 회 운행을 시작했으며 올 연말 하루 왕복 십팔 회로 증편 운행할 예정입니다. 최근 공무원을 사칭한 보이스피싱 시도가 잇따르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울산시는 시청 직원을 사칭해 지역 이사업체에 전화를 걸어 특정 부서 이사 용역을 발주하고 또는 납품이나 방문 판매 등의 사기 범행 시도도 계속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명함이나 공문에 적힌 공무원의 이름과 부서를 반드시 다시 확인하고 피해가 발생할 경우에 즉시 경찰에 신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최근 갑자기 서늘해진 아침 공기에 많이 추우셨죠. 오늘은 기온이 올라서 공기가 한결 부드럽겠습니다. 최저기온도 십일 점 사 도로 어제보다 사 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고요. 낮에는 따스한 가을 햇볕에 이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수능일인 내일도 한파 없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십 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수험생분들은 얇은 겉옷을 여러 겹 챙겨 입는 등 체온 조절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또 아침 수험장으로 향하는 길 내륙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교통 안전에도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내륙 곳곳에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습니다. 농작물 피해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부산이 십일 도, 울산이 칠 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산이 십팔 도, 양산이 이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경남 기온 살펴보시면 창원이 칠 도, 통영이 구 도 가리키고 있고 한낮 기온은 십칠 도에서 십구 도 선을 보이겠습니다. 내륙 지역의 아침은 여전히 영하권의 추위를 보이며 쌀쌀하겠지만 낮에는 다시 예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먼 해상에서 최대 이 미터까지 비교적 낮게 일겠고요. 내일까지 부산과 남해안으로는 너울성 파도도 넘나들 수 있겠습니다. 이번 주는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다음 주부터는 낮 기온도 한 자릿수에 머무는 등 본격적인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